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법을 가장 공법답게 강의하는 명작공법 이석규입니다. 이번 주도 변함없이 데일리 테스트 해설 강의입니다. 매일매일 올라가는 이 두 문제씩이 정말 귀한 문제니까 꼭꼭 문제를 외워놓으세요. 지금 건축허가 신고 틀린 거 골라라. 지금 현재 아, 지금 답이 이제 바로 이제 공장은 뭐 도지사 승인 받는다 이라고 하는데 십만 이상 건축 허가권자가 시장, 군수, 구청장이에요. 물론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는 기본 깔려 있고, 그런데 특별시하고 광역시에서 소리내서 읽으셔야 돼요. 이십일 층 이상 또는 연면적 합계 십만 이상 건물은 특별시, 광역시에 바로 가야 돼요. 이십일 층 이상 또는 십만 이상. 십만 이상에도 공장하고 창고는 제외돼요. 따라서 시장 군수가 어, 특별시 광역시장이 허가하는 사항에 대한 허가를 할 때 도지사 승인받지만, 십만 이상 허가할 때 도지사 승인받지만 공장 창고는 십만 이상이어도 승인받을 필요 없어요. 그래서 틀린 게 이제 이 번인데, 어, 바닥면적 합계 팔십오 이내로 증개재, 증축, 개축, 재축이면 신고 대상, 국민주택 규모 이내로 손보는 건 신고 대상 꼭 기억을 하시고, 뭐 국가는 뭐 건물 지을 때 허가권자가 협의하면 되고, 그 다음에 신고일로부터 일 년 내에 공사 착수 안 하면 그 신고 효력이 없습니다. 일 년 플러스 일 년, 일 년 연장 가능합니다. 건축허가 취소는 이 년 플러스 일 년이죠. 건축허가를 받고 공사에 착수 안 하면 이 년 내에 허가를 취소하여야 한다. 연장 일 년. 그래서 건축허가 취소 나오면 이 플러스 일, 건축신고는 일 플러스 일이라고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건축허가를 제한할 때 이 년 내로 하고 일 회 일 년 연장해서 최대 삼 년 정도 제한할 수도 있고, 아주 중요하죠. 아주 중요합니다. 자, 월요일 두 번째 문제 보면 이제 건축신고 대상이에요. 건축신고 대상인데, 어, 바닥 면적 합계 팔십오 이내로 뭐 증축을 하고 개축을 하고 재축을 한다. 그 다음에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안에 이백 제곱미터 연면적 미만이고 삼 층 미만인 건축물 지을 때는 신고, 이백삼 층 미만 건축물의 대수선도 신고, 단순, 어, 수선만을 위한 경우도 다 신고죠. 신고. 그럼 신고 대상인데 잘 보면 해당하지 않는 것, 이 둘 중에 하나가 답이겠죠. 요령이에요, 요령.
자, 연면적 백오십, 백팔십, 이백 미만이죠. 삼 층 미만이어야 돼요. 삼 층 미만, 이 층이죠. 일 층이나 이 층까지. 그래서 피난계단, 주계단, 피난계단, 정설, 이것도 이제 대수선 아닙니까? 대수선. 그러니까 대수선 할 때 신고 대상은 이백 제곱미터 미만이고 이백 제곱미터 미만이고 층수가 삼 층 미만인 건물에 대한 대수선 할 때만 신고 대상이에요. 이백삼 층 미만의 대수선. 그러니까 삼 층까지, 삼 층부터는 허가를 받아야 돼요. 그 다음에 단순 수선 전부 신고예요. 그 다음에 뭐 일 층 오십, 이 층 오십, 삼십이니까 팔십이니까 연면적 합계 백 이하, 백 제곱미터 이하니까 신축을 할 때 다 신고 대상. 건축 신고가요, 대수선하고 관련해서 신고 대상이 제일 어려워요. 그래서 신고 대상 이 문제를 만약에 여러분들 정확하게 찾아냈다. 그리고 열 번 정도 복습한다. 그러면 큰 도움 됩니다. 큰 도움 돼요. 그래서 월요일 문제는 일 승 일 패. 하나 맞고 하나 틀리고. 자, 화요일, 화요일 문제 볼까요? 건축허가 제한. 국토교통부 장관은 국토관리상 필요하다고 인정되거나 주무부 장관 요청하면 허가권자가 누구라도 허가하지 마라 라고 제한하고 또는 착공을 제한해요. 시도지사는 아래 것들 시군구청장만 제한합니다. 자, 그래서 시군구청장 허가 제한하면 장관 찾아서 보고하고 너무하다 해제를 명할 수도 있다. 제한기간은 이 년, 일 회 연장, 토탈 삼 년. 이렇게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옳은 것을 골라라. 주무부 장, 삼십이에 나온 건데요. 주무부 장관이 허가권자 허가를 제한한다. 말도 안 되는 거죠. 주무부 장관 한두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여기 보면 이 번은 도지사가 어느 도지사인지 모르겠어. 강원도인지 충청남도인지 뭐 전라남도인지 세종시장에 허가를 제한한다. 말도 안 되는 거죠. 도지사는 아래 것들 시장 군수들한테 제한한다. 이렇게 해야 돼요. 제한기간 이 년, 일 회 일 년 연장한다. 정답 삼 번. 어, 소리 내서 외우셔야 돼요. 기본적인 걸 꼭 외워놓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시도지사가 건축허가를 제한할 때 주민 의견 청취하거나가 아니고 주민 의견 청취하고 건축인의 심의를 거치면 돼요. 하거나 이러면 안 되죠. 그 다음에 국토교통부 장관이 허가를 제한했다면 제한 목적, 기간 등등을 지체 없이 공고한다. 아예 장관이 야, 서울시장, 부천시장 허가권자한테 허가를 하지 마라 라고 했으면 허가권자한테 이런 대상 내용을 통지해서 허가권자가 이런 걸 공고해야지 장관이 공고할 대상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도, 어, 좀만 집중하면 풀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건축허가 제한 똑같은 문제 제가 일부러 두 개를 넣었습니다. 틀린 거. 국방부 장관이 국방을 위해 요청하면 국토교통부 장관이 허가권자 허가를 제한할 수 있고, 교육감이 요청을 한다. 교육감은 주무부 장관이 아니기 때문에 교육감이 요청하는 게 아니고 교육부 장관이 요청한다 해야 되죠. 따라서 이 번 틀렸네요. 교육감이 요청한다 말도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특별시장은 관할 구청장한테 허가하지 마라. 이 년 플러스 일 년 여러 번 나오죠. 그 다음에 도지사가 관할군수 허가를 제한했다면 장관이 볼 때 좀 과하다. 해제를 명할 수 있다. 그래서 화요일날 이 허가 제한 두 문제만 정리 잘하면 콜! 콜입니다. 꼭 필수서 읽어보시고요. 자, 수요일날 문제를 보면 어, 대지면적 이천 대지에 건축할 때 조경을 해야 된다. 원래 대지면적이 이백 이상이면 조례가 정한 만큼 조경을 하는데 녹지지역은 당연히 조경할 필요 없다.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도 적용 안 합니다. 단 지구단위계획구역 지정되면 해야 되겠지만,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축사다, 가설건축물이다, 대지에 염분이 함유됐다, 당연히 필요 없죠. 그리고 우리가 살짝 주의할 점은 공장인데 공장 지을 땅이 오천 미만이다, 공장이 천오백 미만이다, 산업단지 안에 공장 짓는다, 적용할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물류시설 천오백 미만도 적용 안 하는데 주거상업지역은 해야 된다 하는 거, 적용해야 되는 거. 자, 물류시설이라도 어, 기본적으로 주거지역 상업지역은 적용을 해야 되겠죠. 따라서 일 번이네요. 이 층의 공장인데 대지가 오천이 안 되잖아요. 이천이니까. 가설건축은 당연히 필요 없죠. 녹지지역은 필요 없고요. 축사는 당연히 필요 없죠. 그래서 정답 일 번. 적용하고 공개공지 자주 나오는 거 아시죠? 적용을 하지 않아도 되는 건축물에 해당하는 골라봐라. 오천 미만인 대지에 공장 짓는다? 안 해도 되죠. 연면적 합계 천오백 미만의 조그만한 공장 안 해도 되죠. 산업단지 할 필요 없죠. 그럼 기역, 니은, 디귿이 정답입니다. 그래서 다 출제된 겁니다. 자, 목요일날 공개공지. 아, 여러분 공개공지 나오면 스피드하게 일준상준, 일반주거, 준주거, 상업지역, 준공업. 일반주거, 준주거니까 전용주거 빼고 상업지역이니까 중학교 일 학년 유건이 네 개 상업지역 다 포함하고 준공업지역 안에 바닥면적 합계 오천 이상의 자, 문화집회, 종교시설, 문종이, 그 다음에 판매시설, 농수산물 유통시설 제외하고 운수시설, 여객용, 판운수기, 숙박시설, 나쁜 친구 업무시설 지을 때 대지면적의 백분의 십 퍼센트 이하 범위에서 의자 같은 거 설치하면 건물 지을 때 위로 가는 것, 위로 용적률 또는 높이를 이십 퍼센트 완화를 해줍니다. 그래서 일필 휘주로 쫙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어, 객관식 풀 때 시간을 절약합니다. 공개공지 설치하는 건축물 골라봐라. 이번 시험 나온 거죠. 딱 하니 일반 주거지역은 맞는데, 일반 주거지역 맞는데 문화집회 초등학교는 교육연구시설이잖아요. 문종이, 판운수기, 업무시설 없잖아요. 그 다음에 농수산물 유통시설 아니죠. 일반 상업지역의 관망타고, 이 관광휴게시설, 관광휴게시설이죠. 유스호스텔, 자연녹지지역에 있는 자연녹지는 일준 상지 안 들어가죠. 자, 여객용 운수시설, 준공업, 일반 주거, 준주거, 상업지역, 준공업, 준공업. 자, 여객용 판, 판매, 어, 문화집회, 종교, 판매, 운수, 숙박, 여객용 운수시설. 따라 정답 오 번. 자, 공개공지, 조경 꼭 암기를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공개공지 같은 문제죠. 대지 면적의 백분의 십 퍼센트 이하 딱 나오고 용적률 일 점 이 배 이하까지 완화된다. 건폐율 절대 아니에요. 용적률 높입니다. 자, 공개공지는 목요일날 이 승 둘 다 맞췄다. 이렇게. 자, 금요일 문제 구조안전. 야, 요새 구조안전 쪽으로 시험을 많이 내죠. 구조안전 확인 대상 건축물이다 그러면 층수가 이 층 이상, 목구조 건물은 삼 층 이상, 연면적 이백 이상, 목구조는 오백 이상일 때, 높이 십삼, 처마 높이 구, 둥기둥기 십, 기둥과 기둥 사이가 십 미터 이상일 때. 그 다음 저 밑에 단독주택하고 공동주택 지을 때 구조안전 확인 대상이다. 단독주택하고 공동주택이죠. 처마 높이 구 미터 이상이니까 십 미터 맞죠. 기둥 기둥 사이가 십 미터 이상 맞죠. 목구조는 연면적 오백, 층수는 삼 층 이상이어야 구조안전 확인을 받는 겁니다. 사 번 정답. 꼭 외워놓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음, 구조안전 수료. 자, 이게 삼십사 회죠. 어, 옳은 것을 모두 골라봐라. 이렇게 나와요. 자, 뭐 요거 이성을 할 수 있겠습니다. 높이 십삼 미터 이상, 처마 높이 구 미터 이상, 둥기둥기 십 미터. 그러면 기역, 디귿, 니은 빼고, 니은 빼고, 니은 뭐 빼버리면 뭐 기역, 디귿 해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건, 건, 여러분 건축법은 일곱 문제 출제하는데 건축법은 다섯 개 맞춘다라고 각오를 하고, 어, 그 대신에 주제별로, 어, 시험 기출됐던 것들은 꼭 다부지게 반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기출문제 매일 풀면서 적어도 일 승 일 패 또는 이 승 이렇게 해서 이 패를 당한 일은 없어야 된다. 자, 그래서 이 봄, 이 꽃이 피는 이 좋은 봄이지만 이때 참고 견뎌야 됩니다. 그래서 명작공법을 통해서 공법은 합격이다. 참고 견디면 시월 마지막 날 빛이 올 것입니다. 여러분들 매일매일 두 문제가 쌓여서 공법 칠십오 점 이상 나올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꼭 반복해서 외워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합격을 위하여 화이팅! 수고 많으셨습니다.